타고 있어요. 타고 있어요. 탔어요. 탔어요. 탈 거예요. 탈 거예요. 탔어요. 탔어요. 안 탈 거예요. 안 탈 거예요. 저는 지금 차를 타고 있어요. 저는 지금 차를 타고 있어요.
엄마는 지금 버스를 타고 있어요. 엄마는 지금 버스를 타고 있어요.
민호는 오토바이를 타고 학교에 갔어요. 민호는 오토바이를 타고 학교에 갔어요.
지수는 작년에 비행기를 탔어요. 지수는 작년에 비행기를 탔어요.
내일 자전거를 타고 학교에 갈 거예요. 내일 자전거를 타고 학교에 갈 거예요.
다음 주에 스키를 타러 갈 거예요. 다음 주에 스키를 타러 갈 거예요.
학원에 무엇을 타고 갔어요? 학원에 무엇을 타고 갔어요?
갈 데가 먼데 택시를 타고 갈까요? 갈 데가 먼데 택시를 타고 갈까요?
저는 자전거를 안 타봤어요. 저는 자전거를 안 타봤어요.
저는 내일 롤러코스터를 안 탈 거예요. 저는 내일 롤러코스터를 안 탈 거예요.
언니는 지하철을 타고 학교로 가요. 언니는 지하철을 타고 학교로 가요.
저는 스쿠터를 타고 마트로 가고 있어요. 저는 스쿠터를 타고 마트로 가고 있어요.
동생은 버스를 타고 공원에 갔어요. 동생은 버스를 타고 공원에 갔어요.
민지는 어제 스케이트를 탔어요. 민지는 어제 스케이트를 탔어요.
내년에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갈 거예요. 내년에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갈 거예요.
내일 백이십 호 버스를 탈 거예요. 내일 백이십 호 버스를 탈 거예요.
왜 차 안 타고 걸어갔어요? 왜 차 안 타고 걸어갔어요?
지하철 타고 있어요. 지하철 타고 있어요.
아빠는 배를 안 탈 거예요. 아빠는 배를 안 탈 거예요.
화영이는 고속버스를 안 탔어요. 화영이는 고속버스를 안 탔어요.
언니는 지금 차를 타고 있어요. 언니는 지금 차를 타고 있어요. 선생님은 지금 오토바이를 타고 있어요. 선생님은 지금 오토바이를 타고 있어요. 민수는 지금 비행기를 타고 있어요. 민수는 지금 비행기를 타고 있어요. 예온이는 지금 자전거를 타고 있어요. 예온이는 지금 자전거를 타고 있어요. 친구는 지금 배를 타고 있어요. 친구는 지금 배를 타고 있어요. 아빠는 어제 지하철을 탔어요. 아빠는 어제 지하철을 탔어요. 소연은 지난주에 고속버스를 탔어요. 소연은 지난주에 고속버스를 탔어요.
선생님은 그저께 택시를 탔어요. 선생님은 그저께 택시를 탔어요. 동생은 지난달에 스키를 탔어요. 동생은 지난달에 스키를 탔어요. 이모는 저녁에 자전거를 탔어요. 이모는 저녁에 자전거를 탔어요. 아빠는 내일 지하철을 탈 거예요. 아빠는 내일 지하철을 탈 거예요. 소연은 다음 주에 고속버스를 탈 거예요. 소연은 다음 주에 고속버스를 탈 거예요. 선생님은 집에 갈 때 택시를 탈 거예요. 선생님은 집에 갈 때 택시를 탈 거예요. 동생은 이따가 스키를 탈 거예요. 동생은 이따가 스키를 탈 거예요. 이모는 밤에 자전거를 탈 거예요. 이모는 밤에 자전거를 탈 거예요. 언니는 지금 차를 타고 있어요? 언니는 지금 차를 타고 있어요? 선생님은 지금 오토바이를 타고 있어요? 선생님은 지금 오토바이를 타고 있어요? 민수는 지금 비행기를 타고 있어요? 민수는 지금 비행기를 타고 있어요? 예온이는 지금 자전거를 타고 있어요? 예온이는 지금 자전거를 타고 있어요? 친구는 지금 배를 타고 있어요? 친구는 지금 배를 타고 있어요? 아빠는 어제 지하철을 탔어요? 아빠는 어제 지하철을 탔어요? 소연은 지난주에 고속버스를 탔어요? 소연은 지난주에 고속버스를 탔어요? 선생님은 그저께 택시를 탔어요? 선생님은 그저께 택시를 탔어요? 동생은 지난달에 스키를 탔어요? 동생은 지난달에 스키를 탔어요? 이모는 저녁에 자전거를 탔어요? 이모는 저녁에 자전거를 탔어요? 아빠는 내일 지하철을 탈 거예요? 아빠는 내일 지하철을 탈 거예요? 소연은 다음 주에 고속버스를 탈 거예요? 소연은 다음 주에 고속버스를 탈 거예요? 선생님은 집에 갈 때 택시를 탈 거예요? 선생님은 집에 갈 때 택시를 탈 거예요? 동생은 이따가 스키를 탈 거예요? 동생은 이따가 스키를 탈 거예요? 이모는 밤에 자전거를 탈 거예요? 이모는 밤에 자전거를 탈 거예요? 언니는 차를 안 탈 거예요. 언니는 차를 안 탈 거예요. 선생님은 오토바이를 안 탈 거예요. 선생님은 오토바이를 안 탈 거예요. 민수는 비행기를 안 탈 거예요. 민수는 비행기를 안 탈 거예요. 예온이는 자전거를 안 탈 거예요. 예온이는 자전거를 안 탈 거예요. 친구는 배를 안 탈 거예요. 친구는 배를 안 탈 거예요.
어제 학교에 뭐 타고 갔어요? 어제 학교에 뭐 타고 갔어요?
어제 학교에 버스를 타고 갔어요. 어제 학교에 버스를 타고 갔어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저 지금 택시를 타고 있어요. 저 지금 택시를 타고 있어요.
내일 한강에서 자전거 타러 갈까요? 내일 한강에서 자전거 타러 갈까요?
좋아요. 내일 자전거 타러 가요. 좋아요. 내일 자전거 타러 가요.
어제 왜 택시 안 타고 걸어갔어요? 어제 왜 택시 안 타고 걸어갔어요?
멀미가 심해서 그냥 걸어갔어요. 멀미가 심해서 그냥 걸어갔어요.